하나하나 빨리 얘기하자면은 저는 그 직업교육 체계를 대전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우수한 그 직업훈련을 시키는 데가 우리나라에서 폴리텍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폴리텍이 전국에 불과 35개밖에 안 되고요. 서울 전체에 3개밖에 없어요. 강서, 목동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용산구 보광동에 하나 있고 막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늘려야 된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왜 못 늘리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처럼 이 직업교육을 사립학교라든가 사설학원에 넘긴 선진국이 아무데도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후진 시스템이죠. 이거를 저는 바꿔가지고 저는 이 현재 2만 명, 그 다음에 이제 재직자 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뭐 1년에 뭐 몇 달 정도 이제 배우는 게 있는데 이거 한 6만 명밖에 안 되는데 저는 이거를 차기 대통령 정부에서 한 5배 정도 늘려야 된다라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폴리텍을 전국의 기초지자체별로 하나씩 만들어야 된다. 뭐 그게 크던 작던 뭐 조그맣게라도. 그래서 그 구에 맞는 인력을 양성하는데 기획에 구청장이 직접 참여해가지고 기획을 같이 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게 뭐 도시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령 뭐 강원도 양구군이라든가 충청도 홍성군, 충청도 홍성군에 제가 가보니까 거기 농사를 짓고 있고 대안학교라든가 가나안 농문학교 이런 게 다 있는데 이 군 전체에 귀농귀촌하는 학생들을 키울 만한 학교가 없어요. 보니까. 3년 정도의 농사일을 가르쳐야 되는데 3년 동안 농업교육을 시킬 수 있는 공공기관이 아무데도 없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 전체 농촌이 다 그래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런 폴리텍 같은 데가 없으니까. 아시는 것처럼 귀농귀촌하는 그 학교들이 없거든요, 지금. 유일하게 농림부 산하에 지금 농업대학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입학 정원이 400만밖에 안 돼요. 매년 귀농귀촌하는 그 사람이 5만 명이 넘어가는데 정말 턱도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래서 가령 뭐 요즘에 농사 짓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가령 어업 후계자들도 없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축산업, 이 산촌도 없거든요. 어업 후계자들을 과연 어디서 키울 건지 이런 것들 다 고민을 풀기 위해서도 저는 이 기초지자체별로 폴리텍을 하나씩 만들어야 된다. 10년간에 걸쳐가지고 앞으로 하나씩 늘리자 이겁니다.
사회서비스 일자리 창출을 왜 해야 되는지, 일자리가 없으니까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특히 산업 분야에서의 기업들이 일자리를 만든다고 하는데 기업들이 안 만든 지 오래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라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고, 특히 우리 기본 일자리 포럼에서의 이 사회서비스 일자리 창출의 의의는 일단 기본적인 삶을 국가가 보장하기 위해서 이런 분야 정도는 국가와 지방정부가 해줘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기본 삶을 보장하는 사회서비스 일자리, 그리고 기본소득을 지급할 경우에도 이게 고정지출로 다 나가버리면 가처분 소득이 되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소득이 실질적으로 경제에 선순환하기 위해서라도 고정지출로 나가지 않도록 생활의 필수적인 부분은 사회서비스로서 제공되어야 된다 라는 측면에서 있고요. 세 번째로 실제로 자아를 실현할 뿐 아니라 자기 능력을 개발하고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직업을 보장하는 방법으로서도 우선 당장 정부가 직접 할 수 있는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그 중요성은 아무리 말해도 지나치지 않을 겁니다. 사회서비스뿐만 아니고 공공부문 일자리를 창출하면 이게 도미노 효과가 있습니다. 이 공공부문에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지면 상대적으로 그 분야에 나쁜 일자리 있는 분들이 옮겨가게 되면 그만큼이 일자리들이 도미노로 생기는 그런 효과가 있고 전체적으로 고용의 질이 높아지고 소득이 높아지는 효과를 동시에 가집니다. 그리고 기본소득을 앞서 말씀드렸듯이 줘봤자 1년에 100만 원인데 어느 거에 바르겠습니까? 근데 그 부분이 가처분 소득이 되어서 내수경기 활성화에 쓰여지려면 이렇게 기본적인 보육, 교육, 의료, 주거, 일자리 보장, 노후, 돌봄 이런 쪽에 국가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하게 된다면 그만큼 덜 쓰게 되고 그 덜 쓰는 만큼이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은 노인 일자리, 노인에 대한 빈곤율 1위, 또 자살 세계 1위, 불명예를 가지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지금. 그래서 정부에서 나름대로 금년도에도 지난해에 이어서 지난해 80만 개, 금년도에 84만 5천 개로 일자리를 늘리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노인 인구가 약 900만을 예상했었을 때 어르신들이 일자리에 대한 욕구가 있고 능력이 있는 분, 건강과 또 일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신 분이 네, 그 비례를 봤었을 때는 약 60% 정도밖에 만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금년도에 노인 일자리가 약 84만 5천 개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이거는 일할 수 있는 욕구와 능력을 갖춘 사람의 60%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대책 늘려야지만 어르신들의 빈곤율과 사회활동을 통해서 삶의 질이 담보될 수 있고 행복한 삶을 확보될 수 있다 보여져서 2035년까지는 150만 개 이상이 확보돼야지만 지금 노인 인구가 늘어난 것에 비해서 일정 정도 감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한 이제 그 일자리 중에서 내용, 그 질의 문제가 좀 있습니다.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60%가 넘는 일자리가 단순 일자리도 불구하고 지금 퇴직, 그 정년을 맞이하시는 분들은 일정 정도 경륜과 경력을 갖추시고 학력도 과거에 비해서 매우 높으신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고급 노동, 고급의 역량을 가지신 분이라 볼 수가 있고요. 이미 우리 사회에서 많이 바뀌어 있죠. 4차 산업혁명 대비를 해서 그런 로봇, AI, 사물 인터넷 등 기술 혁신에 대한 환경이 이미 다 도래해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가더라도 라면 하나 시켜 먹으려도 키오스크에 누르는 거 못하면 라면 먹기 어려워요, 사실은. 물론 도와주는 데도 있지만 갈수록 도와주시는 분도 없어지는 추세예요. 그래서 잘못 밖에 나갔다가는 굶고 돌아올 수 있는 때가 지금 현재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물, 그런 사회 변경의 환경 변화에 따른 기본적인 그 교육도 좀 필요하다 보여지고요. 다음으로 그 상생형 일자리 창출이 매우 필요한데요. 아까 모두 바로 교수님께서 말씀을 주셨었지만 그런 노인 직업 재교육을 위해서 국가 평생 학습 포털 교육 강화라든지 노인 배움 카드 일자리 참여를 좀 확대하는 부분, 또한 청년 중장년 노인이 상생 가능한 일자리를 좀 만들어내는 부분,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그런 ATM 및 키오스크 도우미, 관공서 보조 등 은퇴 인력이 화려한 방안을 창출해낸다고 하면 또 일자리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 보여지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일자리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 관련 법과 중앙정부에서 그런 일자리 등 근거조항을 마련해서 적어도 광역과 광역단체에서만큼은, 광역지자체에서만큼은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양질 일자리 창출을 지속적으로 하고 할 수 있고 또 발전 확대할 수 있는 이런 기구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노동 관련 법률이 몇 개나 있을 것 같습니까? 30개나 있습니다. 어떤 한 분야에서 이렇게 많은 법률이 있는 그런 분야는 대한민국의 노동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는 일자리를 못 찾는가? 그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제기하는 또 많은 단체가 제기하는 일자리, 고용, 실업 대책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는 면이 있고, 어찌 보면 선언적이고 구호적이고 어찌 보면 개별 단위에 끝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칭 이제 국민 일자리 권리 보장에 관한 법률의 제정이 필요하다. 이게 왜 제정이 필요한지는 앞에 발제자들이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표는 뭐냐면 경제활동이 있죠. 아까 생산 가능 인구를 말씀하셨는데 적어도 이 사람들은 다 100% 고용해야 되겠다는 거죠. 예. 그런데 여러분 아주 조심할 것은 뭐냐면 앞에 30여 개의 법률안들이 있는데 이 중에 국민 기본 일자리라는 것이 제2의 공공 일자리가 돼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한국에서 만든 공공들이 품질이 좋은 것들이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의 공공 일자리도 우리나라의 국민 기본 일자리도 좀 죄송합니다만 품질이 나쁜 그런 제2의 공공 일자리가 되는 걸 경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내용을 해서 아까 정병문 선배님 말씀하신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근로권을 법률적인 차원에서 반영하자는 것이고요. 이것을 이렇게 말하면 또 하나의 제2의 선언적인 그런 노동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반드시 어떻게 국민의 근로권을 기본적으로 보장해야 될 건지에 대한 정책과 그걸 보장받지 못했을 때는 국가가 어떻게 구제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제책이 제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국민 일자리 권리 보장에 관한 법률에 들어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일자리 포럼에서 이런 고용을 물가와 함께 국가가 의무적으로 강제적으로 창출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입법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 입법의 핵심은 가칭 근로의 보장에 관한 법률과 국가재정법, 그다음에 지방정부 재정법 등을 개정해서 예산에 관련된, 예결산에 관련된 부속 서류로 첨부했을 때 우리는 고용이 우리나라에서 전체적으로 얼마나 창출되고 소진되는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정부 정책을 믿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 연초부터 연말까지 고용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